돌아온 야구왕, KBO 역사상 최강의 외국인 투수로 평가받는 더스틴 니퍼트가 사회인 야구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의 상대는 통산 103승의 투수 박명환. 과연 두산 최강의 에이스는 누구인가? 등번호 40번이 새겨진 유니폼을 입고 마운드에 오른 니퍼트. 초구 던집니다.
자, 가볍게 던진 공이 초구 105km를 기록하면서 마카오 깜짝 놀라는 표정입니다. 니퍼트 제2구째 공을 던졌습니다. 한가운데 정확하게 꽂힙니다. 자, 구속은 지금 103.8km, 크게 빠른 구속은 아닙니다만 확실히 볼끝이 살아있죠. 포수와 사인을 주고받고 공을 던집니다. 삼진! <laughs> 첫 타자 깔끔하게 삼진으로 돌려 세우는 니퍼트. 자, 그리고 들어서는 2번 타자는 아저씨 야구해요의 박 사장님인데, 전혀 봐주려는 어떤 그런 없어요. 예, 자, 표정 보십시오. 뭔가 포수와 사인을 주고받고 공을 던집니다. 자, 쳤습니다. 뜬공인데 파울라인 밖에서 공을 잡아냈습니다. 와.
그리고 팀의 중심 타선과 승부하게 된 니퍼트. 더 집중력을 높여가며 포수와 진지하게 사인을 주고받습니다. 초구부터 구속을 끌어올리고 이날 처음으로 변화구를 던집니다. 엄청난 낙폭의 커브. 그리고 이어지는 빠른 공에 타자 배트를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삼진! 한 사람 한 사람 맞아주는 모습이 정말 반갑네요.
세 타자 연속 깔끔하게 처리하고 있는 더스틴 니퍼트.
그리고 박명환, 니퍼트와의 승부를 위해 진심으로 몸을 만들었던 레전드. 아, 그러나
자, 쳤습니다. 타자 제대로 때렸고 지금 중견수 뒤쪽으로 타자 주자는 1루 돌아서 2루에 들어갑니다. 경남 창원 1부 리그 출신의 이탁 2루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3시간이나 일찍 와서 몸을 풀었던 박명환 투수. 아, 네, 좋습니다. 아, 나이스. 자, 이번엔 정말 좋은 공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오, 좋네요. 117km짜리 속구로 타자를 윽박지르는 박명환. 아, 자, 이번에는 바깥쪽 변화구였거든요. 자, 삼진 첫 번째 이닝을 무실점을 기록할 수 있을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던집니다. 와, 네, 자, 낫아웃. <laughs> 잠깐만요. 네, 낫아웃의 상황인데 여기 나오시는 분들이 연봉을 받고 경기를 뛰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5번 이건석, 실점 없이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을 것인지 궁금해지는 상황. 공 던집니다. 나이스! 위기를 자기 스스로 매조짓는 투수 박명환.
1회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니퍼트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네, 자, 4번 타자 윤정호 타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선출입니다. 쳤습니다. 오! 자, 니퍼트 지금 표정이 크게 변합니다. 깜짝 놀란 것 같은 표정이에요. 자, 선출입니다. 그리고 프로 출신이기 때문에 공을 던졌습니다. 자, 116.9km 오늘의 최고 구속을 기록하면서 지금 타자가 만만치 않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아까 여러분들 표정 보셨죠? 아! 하지만 이때 네, 변화구로 타자를 낫아웃으로 이끌었고 도곡야구 아카데미의 대표님은 이렇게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자, 네, 비주얼 살벌합니다만, 자, 이분이요 현역 골퍼입니다. 프로 골퍼. 지켜만 봤던 타자 이번에는 <laughs> 네. 아, 네, 117.6km짜리 한가운데 직구를 꽂아 넣습니다. 삼진! 너무나 쉽게 아웃카운트 두 개를 올려버렸어요. 아, 가볍게 가볍게 피칭을 하는데도 사회인 야구 10년 이상 야구를 하신 분들도 전혀 지금 배트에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삼진 5개를 곁들이며 6자범퇴를 기록 중인 더스틴 니퍼트. 다소 위기가 있었습니다만 실점하지 않고 마운드를 내려갔던 투수 박명환. 두 번째 이닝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스트라이크. 네, 지금 존에 걸쳤다는 판정이죠. 아, 나이스. 네. 야, 지금 바깥쪽으로 계속해서 승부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들 느끼셨어요? 와, 나이스. 이번에는 크게 떨어지는 변화구가 아니라 살짝 떨어지는 변화구를 던지면서 삼진을 잡아냈습니다. 양팀 엄청난 투수전이에요. 자, 쳤습니다. 자, 그렇죠. 이루수가, 아, 네, 1루에 공을 던졌는데 너무 급했어요. 오늘 명환 형님의 볼끝은 진짜 살벌합니다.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투수 박명환입니다. 자, 네, 높은 쪽 공으로 삼진. 자, 그렇죠. 자, 또 이 공이에요. 와, 이거는 바깥쪽에 떨어뜨리는 저 변화구가 오늘 굉장히 효과적이네요.
3회 초 니퍼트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타석엔 사회인 야구 통산 6할 3푼 4리의 타자 임경범 등장. 놀랍게도 니퍼트의 바깥쪽 직구에 배트를 가져다 맞춥니다. 뿐만 아니라 매우 공격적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좋습니다. 자, 처음으로 안타를 기록하는 7번 타자 임경범. 처음으로 안타를 기록합니다. 와우. 이제 8번 타자 김영래 선수와 승부합니다. 자, 이번에는 네, 밟았고 1루에서, 아, 하지만 1루에서는 공이 빠집니다. 아, 오히려 격려해주는 네, 투수 니퍼트.
오우! 갑자기 125.9km짜리 속구를 던지는 <laughs> 니퍼트. 깜짝 놀라는 타자 가지고 있습니다. 변화구 125km짜리 공을 던졌다가 92km짜리 떨어지는 변화구를 찔러 넣으면 당연히 배트가 나올 수밖에 없죠. 마카오 갈매기 1번 타자 마카오 123 너무 가는데 투아웃입니다. 오, 네, 이번에는 마카오 갈매기. 아, 네. 지금 공이 너무 빨라요. 빠르고 이 니퍼트 큰 위기 없이 이번 이닝도 맺어짓고 내려가게 됩니다. 자, 박명환 3회에도 올라왔습니다. 2번 타자 허동호를 상대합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던진 공이 담장 밖을 넘어갑니다. 아, <laughs> 네. 자, 이거는 수를 읽혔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상황이죠. 네. 계속해서 바깥쪽으로 공을 던졌었는데 타순이 한번 돌자 사회인 야구에서 12년 동안 배트를 돌렸던 허동호 타자가 그대로 공을 때려내면서 담장 밖으로 공을 보내버립니다. 와, 자, 니퍼트 팀이 1점을 리드합니다. 비록 홈런을 하나 허용했습니다만 박명환 대단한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우와, 나이스! 네, 대단합니다. 니퍼트 못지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투수 박명환. 아, 여기저기서 박수가 터져 나옵니다. 야, 이런 투수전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지금 도저히 공략할 수 없는 난공불락의 투수 더스틴 니퍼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박 사장님 들어오셨습니다. 자, 저 맞췄습니다. 아, 네, 유격수가 상대팀의 실책으로 어쨌든 1루 베이스를 밟는 박 사장님. 자, 이제 3번 타자 조경우, 사야 3년 경력입니다.
자, 졌습니다. 이번에는 자, 유격수가 한번 놓쳤습니다만 또 한 번 1루 송구가 정확하지 못하면서
박명환 팀 역전의 기회. 그리고 타석에는 선출 전 넥센 출신의 윤정호 선수가 들어섭니다. 니퍼트도 굉장히 긴장하는 듯한 모습.
야, 윤정호 타자 나오니까 구속을 125km까지 올려버리네요. 아, 니퍼트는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사람 야구 오래 한 사람이다. 느낌이 딱 온 것 같아요. 네. 터집니다. 아!
니퍼트의 위기는 여기까지였고 남은 두 타자를 쉽게 처리합니다. 4회 역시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너무나 이 팀 같이 경기하시는 분들과 아, 네. 아, 화이팅하는 모습 좋죠. 보기 좋죠.
4회 말 조금은 지쳐 보이는 박명환.
아, 자, 쳤습니다. 네. 하지만 우익수가 달려 나오면서 뜬공을 멋지게 처리해냈습니다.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았고 9번 타자 최승호. 아, 네. 좌익수의 키를 넘어가는 안타입니다. 2루타, 2루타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자, 또 한번 던집니다. 아.
확실히 체력이 떨어진 모습이지만 슬라이더는 여전히 날카롭습니다.
우와. 자, 3루 도루. 아, 네. <laughs> 잠깐만요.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자, 던졌는데, 아, 네. 저 그물망에 맞으면서요. <laughs> 명환이 형이 저 황당해하는 표정 좀 보십시오. 자, 타자를 상대로 나이. 자, 이거는 1루에서 1루, 아, 네. 홈. <laughs> 자, 몰아야죠, 몰아야죠, 몰아야죠. 그렇죠. 자, 이게 뭡니까? 이게. 아, 네, 그냥 정말로 울 것 같은 표정을 짓고 있는 투수 박명환. 네. 아. 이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포함을 해서 사회인 야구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나이스! 아, 나이스! 그렇죠.
5회 초 마운드에는 니퍼트 팀의 마무리 투수 이탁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초반 제구력 난조로 투아웃의 만루 상황. 공을 던집니다. 그런데 공이 빠지면서 결국 밀어내기로 박명환 팀이 한 점을 따라갑니다. 더불어 그동안 견고했던 마운드가 흔들리자 내야의 실책이 쏟아져 나왔고 그것이 그대로 득점으로 연결되며 점수는 순식간에 2대2 동점이 됩니다.
이 박명환 투수는 5회에도 마운드 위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번에 뜬 공을 잘 처리했습니다. 아우, 공이 뜰 때마다 그냥 저도 심장이 막 그냥 두근두근해요. 하지만 이번에 이루수가 네, 잘 처리를 했습니다. 원아웃.
모처럼 수비의 도움을 받는 박명환. 그러나 5회 들어 급격히 힘이 빠진 듯한 모습. 연속 볼넷으로 원아웃에 주자는 1, 3루 상황이 됩니다. 노장의 투혼. 은퇴한 지 오래되었지만 레전드는 레전드. 118km짜리 직구를 찔러 넣으며 삼진. 이제 박명환 스스로 약속한 아웃카운트까지 단 하나만이 남아있습니다. 아, 여기서 또 한 번의 낫아웃 상황. 니퍼트 팀이 다시 한 점을 앞서갑니다. 부적 같은 배추의 힘으로 고군분투해왔던 박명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본인 스스로 끝내며 유종의 미를 거두고 내려갑니다.
그렇죠. 자, 직구로 이렇게 승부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1회에서 1루에서 잡아냅니다.
그야말로 투혼. 아, 명환 형님 오늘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멋있었습니다. 모자 속에 배추와 함께 말이죠. <laughs> 이후에도 경기는 계속되었습니다. 양팀 분전 끝에 치열했던 니퍼트와 박명환의 대결은 2시간 타임브레이크에 걸려 최종 스코어 4대3으로 박명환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돌아온 야구왕, 그 뜨거운 승부는 앞으로도 계속되며 김박사 장어 이벤트 페이지를 소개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오승환 선수가 추천하는 김박사 장어, 지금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이벤트 페이지에 참여하시면 오승환 사인 글러브, 사인 티셔츠, 그리고 사인 공이 추첨을 통해 제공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